여러분 안녕하세요. 비교왕입니다. 오늘 제가 비교할 제품은 바로 소형 수중 모터 펌프가 되겠습니다. 제가 두 개의 소형 모터 펌프가 필요했는데요. 그런데 소형 펌프의 출수량에 대한 정보가 없어 몇 와트를 사야 할지 감이 오질 않더라고요. 그래서 와트수별로 소형 수중 펌프 네 개의 모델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아마도 구독자님들께서는 소형 수중 모터는 거의 구매하실 일이 없으실 텐데요. 그래도 혹시 저처럼 출수량을 궁금해 하시는 분이 계시다면 도움이 될까 하여 영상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오늘의 비교 테스트 진행 순서는 다음과 같습니다. 파트 일 언박싱, 파트 이 제품 스펙 및 가격 비교, 파트 삼 출수량 비교 및 호스 규격, 파트 사 소음 비교를 끝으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언박싱 진행하겠습니다. 먼저 필그린 에이티 공공오 모델입니다. Made in China고요. 삼 점 오 와트의 제품 구성은 네 종의 연결 파이프와 오십 센티미터 정도의 에어호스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자, 크기 보세요. 엄청 작죠? 출수량 조절 밸브가 있어 출수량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바닥에 흡착고무 네 개가 달려 있습니다. 다음 협신의 엔에스 이백육십 모델입니다. 오 와트이며 중국에서 생산되었습니다. 제품 구성은 연결 파이프 한 개와 본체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바닥에 흡착고무 세 개가 부착되어 있고 min, max로 출수량 조절 가능합니다. 필그린 모델과 비교해보니 조금 더 크네요. 다음 필그린의 비티 칠 모델입니다. 육 점 오 와트 중국 제품이고요. 다양한 모양의 파이프 아홉 개와 에어호스 그리고 본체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출수량 조절 기능은 없고 같이 동봉되는 파이프로 조절이 가능해 보입니다. 바닥에 흡착고무 네 개가 달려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협신의 유피 백 모델입니다. 십 와트 모델이며 한국에서 생산된 제품입니다. 플라스틱 각종 파이프 여섯 개와 에어호스, 그리고 탈부착 가능한 흡착고무 네 개가 달린 흡착판, 그리고 본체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출수구가 회전이 가능해 방향을 조절할 수 있고요. 출수량 조절 기능은 없습니다. 필그린 제품보다 살짝 크네요. 다음 파트 이 스펙 및 가격 비교 해드리겠습니다. 현재 시중 쇼핑몰에서 판매되고 있는 가격대입니다. 소비전력 삼 점 오 와트, 오 와트, 육 점 오 와트, 십 와트이고요. 사이즈는 다음과 같습니다. 다음 파트 삼 출수량 비교해 보겠습니다. 이번 영상을 만들면서 제가 가장 궁금했던 부분인데요. 아마도 모터에서 뿜어내는 출수량을 보면 제가 원하는 용도에 맞는 모터를 찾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먼저 삼십 큐브의 수조에 물을 넣고 출수량 비교해 보겠습니다. 제가 예전 환수형 수중모터 촬영하다가 물포탄을 맞은 적이 있어 유리로 상단을 막은 후 진행하겠습니다. 자, 그럼 호스를 연결하지 않고 먼저 작동시켜 보겠습니다. 출수량 조절이 있는 모터는 모두 max로 세팅한 후 작동시키겠습니다. 와, 확실히 와트수가 클수록 출수량이 크다는 게 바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호스를 연결하려 하는데요. 의외로 모든 펌프가 기포기용 에어호스에 직접 연결이 불가해서 브로아용 에어호스에 연결해야 맞네요. 아, 협신 십 와트 제품은 브로아용 에어호스가 맞지 않고 외부 여과기용 에어호스가 맞습니다. 자, 그럼 일 리터의 비커에 물을 채우는 시간을 측정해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해 볼게요. 쓰리, 투, 원, 고! 자, 그럼 다음 육십 센티미터 높이에서 호스에서 나오는 물의 출수량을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제 또 와트수별 출수량 감이 오시나요? 마지막 파트 사 소음 비교해 보겠습니다. 사실 수중에서 작동하기 때문에 제품 자체의 소음보다는 출수량에 따른 수류의 소음이 측정될 것 같고요. 별 의미는 없지만 그래도 한번 어느 정도 소음이 들리는지 보여드리기 위해 수음해 보겠습니다. 오늘 소형 수중 모터에 대해 한번 알아보았고요. 저한테는 제가 찾는 용도에 맞는 모터를 선택할 수 있었던 시간이었는데 여러분께서는 어떠셨을지 모르겠네요. 오늘 또 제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은 소형 모터를 이용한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모두 안녕히 계세요. 빠이빠이.